안녕하세요. 대장주식입니다. 자, 현재 시간 아침 6시 7분입니다. 예, 오늘 또 아침부터 열심히 하는 대장주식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셔서 금양 주가 한번 올려보자고요. 금양만 찍는 저 같은 유튜버가 무섭게 구독자가 늘어나면은 금양 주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하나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자, 지금 한번 볼게요. 해외 증시를 보면서 이야기를 좀 해야 되나 싶어요. 근데 어제 테슬라가 그렇게 올라갔는데도 금양이 빠졌단 말이죠. 뭐 2차전지가 다 빠졌죠. 오늘은 나스닥이 빠졌어요. 뭐 아무래도 FOMC 앞두고 지금 숨고르기를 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구글이라든지 안 그러면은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이런 것들이 지금 실적을 앞두고 있어요. 아마 시외장 끝나고 실적을 이야기하려나? 지금 저도 요거 기다리고 있는데 점심때는 요런 이야기를 좀 해야 되겠죠. 뭐 선물시장도 그래서 숨고르기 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특히 테크백이 1% 가까이 빠졌는데 또 시총 또 높은 종목은 또 괜찮단 말이에요. 아마 실적 공개주들이 많아서 그럴 거예요. 개별 종목으로 보면은 뭐 일단 구글만 하더라도 지금 빠져있죠. 예, 빠져있는데 뭐 그냥 숨고르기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거기에다가 뭐 테슬라나 엔비디아 전부 다 보합 상태이고 나머지는 뭐 또이또이 빠졌습니다. 그냥 장이 빠졌으니까 그냥 뭐 별 볼 일 없는 장이다. 어차피 어제 테슬라가 4% 올라갔는데 우리 금양 얼마 빠졌냐? 1% 빠졌죠. 예, 말이 안 되는 시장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차트상으로 이야기를 하면요, 솔직히 말해서 60분봉으로 좀 많이 쪼개서 보거든요. 한 요 정도까지가 저점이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위안을 삼고 싶지만은 이 라인 정도가 뭐 마지노선이다, 저점이다 이런 이야기를 할 것 같은데, 그러기에도 좀 솔직히 기분이 나빠요. 이게 왜 그러냐 하면은 이게 빠지지 않고 그냥 올려도 되는, 퍼 올려도 되는 시장이었단 말이지. 이게 쭉 올려가지고 아마 여기 이 지점 거의 한 9만원 지점까지는 충분히 올릴 만한 장이었고, 좀 더 힘쓰면은 95,000원 이상까지도 충분히 올렸어야 되는 장이었어요. 그랬는데 지금 안 올렸잖아. 이거는 너무 장난질이 심한 거 아니에요, 이 족같은 새끼들아. 그래가지고 좀 보고 있습니다 지금. 예, 뭐 금양을 지금 현재 금양이 뭐가 안 좋아서 빠진다, 뭐가 안 좋아서 빠진다가 아니에요. 지금 금양은, 지금 제가 봤을 때 금양은 아직도 솔직히 2월 하반기까지는 계속 빠지진 않겠지만은 어느 정도 이 구간을 지켜주면서 오르락내리락 그냥 횡보를 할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제가 생각을 하냐면요. 결국은 이 금양의 상승을 막는 거는요, 선거주들이에요. 선거주. 선거주라고 하면은 정치인 테마 이런 것들이 아니라 그냥 급등주들 있잖아요. 개별 급등주들. 그 다음에 뭐 지금 윤이라든지 윤석열이라든지 뭐 이런 사람들이 지금 뭐 주가 저평가주들을 고평가할 수 있도록 하겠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한 게 결국은 이 사람도 사실 마누라가 주식을 좀 한다 뿐이지 잘 모른단 말이야. 그러니까 또 주식 초보자들을 PBR 이런 이야기 하면서 PBR 높은 낮은 애들이 지금 그래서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런 것들을 조금 참고해가지고 본다면은 이제 선거가 끝나면은 요런 것들이 이제 사라질 거란 말이야. 선거가 사실상 끝나는 게 2월 달이에요. 2월 달. 아, 물론 4월에 총선이긴 하지만은 3월에 아무래도 돈을 다 쓸어가지고 선거 운동을 한단 말이에요. 3월부터. 그러면 2월 달까지 자금 마련을 이 양반들이 했기 때문에, 자금 마련을 했기 때문에 자금을 이제 다 쓸어가고 3월부터는 정치 자금이 전혀 주식판에 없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아마 저는 2월 하반기 3월 초순부터 금양이 좀 돌아오면서 올라갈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그간에 어떻게 버텨요? 너무 힘들어 죽겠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저랑 같이 좀 버텨봅시다. 예. 이거 지금 우리 금양 주주님들, 그 다음에 구독자분들 지금 같이 모여있는 텔레그램 채널이 있어요. 여기 적혀있죠? 오른쪽에 텔레그램 채널이 있는데 여기에서 제가 지금 같이 좀 대응하자는 의미에서 일단 금양에 대한 풍문, 뉴스 이런 것들을 정리하고 있거든요. 적혀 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어제 썸네일에서도 이야기를 했는데 요거 조금 풀어드릴까? 여의도 쪽에서 전화가 하나 왔어요. 여의도랑 명동 쪽에서 전화가 한 통씩 왔어요. 해가지고 조금 알아봐달라. 기자들이나 안 그러면은 좀 뭐 정치하시는 양반들 알아봐달라는 게 있었는데 별 그건 없었어요. 어제 아마 그 찌라시 때문에 조금 소규모 매도세가 이어진 것 같은데, 이거를 누군가 요즘에 이러한 금양에 대한 풍문들이 너무 많이 돌아요. 명동 사채시장가나 여의도 쪽에. 이게 호재일 경우도 있고 악재일 경우도 있는데, 좀 불확실하단 말이야. 이런 것들이 자꾸 돈다는 거는 의도적으로 계속해서 금양을 누군가 찍어 누르기 위해서 작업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는 거거든요. 이 내용에 대해서는 솔직히 말해가지고 지금 여기에서는 이야기를 못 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 내용들, 이러한 풍문들에 대한 내용들은 제가 전부 다 텔레그램에 적어놨어요. 뉴스 속에. 그러니까 다들 같이 텔레그램 채널 오셔가지고 요런 것들 최대한 받아가시고요. 지금 금양이 빠지거나 횡보를 한다라고 이야기했죠. 그러면은 이럴 때 우린 뭘 해야 돼? 금양을 담아가지고 평균 단가를 최대한 낮추고 보유 비중을 늘려서 금양이 올라갈 때 수익을 극대화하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보유 비중이 많을수록 금양이 외부 세력들이 찍어 누르더라도 우리들이 뗀뗀하게 버틸 수 있단 말이야. 이렇게 하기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의 군자금을 마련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대출해드리고 그런 게 아니라 다들 상담해보면요, 300에서 500원 있대. 물론 땡전 한 푼 없는 경우도 있어. 한 100만원 이렇게 있으신 분들도 있는데 한 100만원만 들고 와도 돼요. 예, 그렇게 하시면은 제가 수익을 내드릴게요. 뭐 아무리 길어도 3일 안 가는 것들로 해가지고 단기 스윙들로 해가지고 제가 수익을 내드릴 테니까 이 수익금으로 제가 금양을 지금 사야 됩니다 할 때 다 같이 사자고. 내가 돈을 마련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금양 지금부터 몇 분까지 다들 같이 삽시다, 얼마에 삽시다 이렇게 보내드리면은 다들 금양을 사자고. 그러면은 누가 찍어 누르려고 하는데 우리가 금양을 다들 같이 사버리니까 안 찍힌단 말이야. 그러면 아씨 뭐지 이상한데 하면서 다시 올린단 말이에요. 금양 하락을 우리 손으로 막을 수도 있고 우리 보유 비중 자체가 늘어나면은 더 이상 외부 세력들이 찍어 눌러도 물량 자체가 찍힐 물량이 없어가지고 못 찍어 누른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로서는 우리들이 스스로 돈으로 군자금을 마련해가지고 금양에 대응하는 방법, 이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전부 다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채널에서 하고 있으니까 오른쪽 위에 번호 있죠? 010-6745-7775로 금양 혹은 대장이라고 문자 주신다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텔레그램 링크 드릴게요. 다들 똘똘 뭉치자는 의미에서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털리지 맙시다. 이 쌍놈의 나쁜 놈의 새끼들한테. 예. 언제까지 우리 털릴 거예요? 우리들이 똘똘 뭉쳐야 됩니다. 나라도 정치권도 여당도 야당도 우리 편이 아닙니다. 댓글로 가끔씩 윤석열 욕하는 사람 있던데, 아, 나도 욕해요. 근데 윤석열이나 뭐 솔직히 말해서 문재인이나 똑같아요. 예. 여러분들 2차전지 겁나 많이 올랐던 작년 대통령도 윤석열이었어요, 여러분들. 작년에 문재인 아니었잖아요. 그러니까 막 대통령 오를 때 대통령 칭찬한 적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막 굳이 정치에 빠져들지 맙시다. 예. 솔직히 지금 대통령이 누구였어도 다들 욕했을 거예요. 나는 정치하는 새끼들 안 믿어요. 문재인이건 이재명이건 윤석열이건 한동훈이건 안 믿어요. 그 새끼들 전부 다 똑같은 새끼들이에요. 앞에서는 국민을 위하는 척하면서 뒤에서는 호박씨 다 까는 새끼들이니까 굳이 막 정치인 욕하지 마세요. 댓글로 부탁 좀 드릴게요, 이거는. 자, 결론적으로 다들 금양 있잖아요. 금양 주가를 지키기 위해서는요, 다들 좀 똘똘 뭉칩시다. 저 구독과 좋아요도 좀 해주시고요. 텔레그램 채널에 좀 들어와 주세요. 예, 같이 좀 합시다. 최신 풍문 뉴스도 정리해드리고 제가 돈도 벌어드리고 금양 어떻게 지키는지 우리들이 요런 것들까지도 같이 제가 진짜 허심탄회하게 공유를 다 해드리거든요. 예. 제가 거짓 없이 하잖아요. 애지간하면은 남들이 없는 정보들 이야기 해드리고요. 제가 전화 안 받고 전 모르겠다는 거 진짜 모르겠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에요. 없는 말 안 해요, 저는. 아니, 통화를 하지도 않고 통화한 척 호박씨 까지도 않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IR팀 전화 좀 받아줬으면 좋겠다. 나도 답답하다. 예, 이렇게 거짓 없이 하는 대장 주식 구독과 좋아요 함께 텔레그램 채널 좀 많이 들어와 주세요. 자, 나 진짜 금양 진짜 많이 지키고 싶어서 그래요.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많고, 진짜 다들 좀 지킵시다. 예, 힘들 냅시다. 예, 할 수 있습니다, 금양 주주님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텔레그램 설명을 좀 드릴게요. 조금 더. 텔레그램 방 다들 좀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텔레그램 방 설명 좀 해드리겠습니다. 금양 주주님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우리 이제 뭉쳐야 됩니다. 이제 국가도 더 이상 공매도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는 거 알게 됐죠. 그 다음에 기관, 외인, 그리고 세력들은 어떻게든 우리 개미들 털어먹으려고 그냥 눈에 불을 켜고 있습니다. 아주 나쁜 놈들입니다. 제가 그래서 이제 금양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뭉쳐서 대응하자 라고 하면서 제가 구독해 주시고 문자 보내주셔서 함께 제가 대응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어떤 구독자님께서 텔레그램 방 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좋은 것 같아서 제가 진짜 텔레그램 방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자, 이 텔레그램 방은요, 11월 19일 일요일 방금 제가 이거 찍고 있는 지금 개설을 했고요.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제 금양 관련해 가지고 앞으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도록 지금 여기서 모읍시다. 뭐 어느 선 밑으로 빠지네요. 무조건 사야 됩니다. 지금 올라가는데 여기선 절대 사시면 안 됩니다. 뭐 털리지 맙시다. 이런 것들에 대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서 대응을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에 금양 대외비 자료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렸죠. 이미 기간은요, 1월 말 금양 가격, 4월 말 금양 가격, 7월 말 금양 가격이 확정되어 있어요. 지네들끼리 대외비 자료로 그냥 돌려보고 여기에 대해서 확실하게 공유를 하고 있는데, 자, 이거 제가 어렵게 입수를 했습니다. 주주분들께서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다운받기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AI를 개발해서 금양 주포 세력의 매매 패턴 제가 읽어놨다고 했죠. 이미 최신화 시켜놨습니다. 요거까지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놨습니다. 그런데 주주님들, 제 정보력이 의심되신다, 혹은 제 진심이 의심되시는 분들 있으시죠? 일단 제 진심은요, 저는 진짜 여러분들께서 금양 주주님들 더 이상 안 흔들리고 안 털리시고, 영상들 보시면 아실 거예요. 아랫자리에서 평단을 맞춰서 안티들에게 휘둘리고 사야 될 때 못 사는 분들 다들 도와드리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도 구독자 늘리고 싶어서 영상 초반부터 구독해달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제 진심은 아마 의심하실 분이 없으실 것 같지만은 중요한 건 제 정보력이죠. 제 정보력이 어떤지 이야기를 좀 해드릴게요. 제 정보원들은 이렇습니다. 제 정보원들은 기본적으로 세력분들이 있으세요. 실제 세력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는 세력분들인데 이 세력 바닥이 굉장히 좁습니다. 그래서 한 다리 건너면 다들 아는 사이예요. 그래서 누가 어떤 종목을 지금 작업을 하고 있고 평균 단가가 얼마고 이런 것들을 얼추 한 다리 건너서 다 아는 사람들을 통해 가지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주요 정보력입니다. 금양 주포 세력도 두 다리 정도 건너면 알 수가 있고 평단도 어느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국내 메이저 일간지의 사회부 경제부 기자님들, 이분들이 상당히 많은 저에게 정보를 가져다 주고 있고, 이러한 정보들이 가끔은 오류가 나기 때문에 전현직 국회의원의 비서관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정책적으로 지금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정보까지도 받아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들을 토대로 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자, 2월 20일 날 금양 들어갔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실제로 저와 함께하는 함께 저와 투자를 진행하고 있으신 분들께, 자, 제가 장전에 2월 20일 장전에 2차전지 관련주다 매집봉 14일 날 떴고, 에코프로와 함께 한국 시장을 씹어 먹을 거다. 지금 시장에 돈이 들어오고 있고 반년 뒤에 이거 진짜 미쳤다라는 이야기가 들 정도다라고 문자를 다들 보내드렸어요. 에코프로는 1000% 이상, 금양은 400% 이상 나갈 거다. 따뜻하게 먹고 지내보자.
이런 이야기들을 드렸거든요. 자, 실제로 이거 어떻게 됐어요? 다들 알고 있으시죠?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차트상 꼭대기에 판매를 했다고 했습니다. 7월 26일 날 그 10시쯤에 오, 이게 저는 7월 말 가격을 알고 있다 그랬잖아요. 에코프로 관련해서 그때 알고 있었어요. 에코프로가. 그래서 이게 7월 말 가격보다 높게 뜨다 보니까 그냥 정리하자고 했습니다. 뭐 제가 그냥 러프하게 119%라고 문자상으로 적었는데 실제로는 1150% 정도 수익이 났고요. 금양 480% 수익이 났습니다. 진짜 경이적이었죠. 자, 이날은 저 역시도 그냥 3페인 터트리고 그냥 퇴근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금양 지금 이제 제가 이렇게 먹었는데 다시 우려 먹는 이유 뭘까요? 예, 저 금양 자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독해달라, 텔레그램 초대해드린다, 이런 이야기들 하는 겁니다. 금양 주주님들, 자, 우리 이제 함께 합시다. 주주님들 함께 하셔야 됩니다. 자, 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문자 한 통씩 보내주세요. 우측 상단에 문자 있죠? 우측 상단에 번호 있죠? 이쪽으로 금양 혹은 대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나서 영상 하단에 댓글 하나씩만 달아주세요. 예, 저 구독자인 거 확인하자말자 여기 텔레그램방 자료들 바로 다운 받으실 수 있고 제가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리는 이 텔레그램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예, 주주님들. 그런데 사실 영상 하단에 그냥 네가 링크만 올려놓으면은 다들 들어가서 볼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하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 저 솔직히 이야기해서 영상 처음에 이야기했잖아요. 저도 금양이라고, 자, 우리 다들 뭉치려면요, 일단 구독자가 많아져야 됩니다. 솔직히 지금 유튜브에 금양이라고 치면 저 대장 주식이 안 뜨잖아요. 그렇죠? 그래도 자, 이제는 뜰 수 있도록 저 구독자 많이 늘려주시고 영상들 많이 봐주시면은 유튜브가 금양이라고 검색하면 이제 대장 주식이 뜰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십시오. 자, 지금은 한 1500분이 안 되는 분들이 저 대장 주식을 구독해 주시고 함께 가고 있지만은 이게 지금은 적어요. 아마 텔레그램 또 들어오실 분들 지금 당장은 솔직히 한 300분에서 400분 정도밖에 안 되실 거예요. 그런데 이게 앞으로 제 구독자가 많아지고 제 영상들이 많이 부풀어지면서 금양 주주님들이 뭉쳐서 이게 1000분이 되시고 2000분이 되시고 10,000명이 되고 뭐 꿈 같은 이야기지만은 10만 명이 된다면요. 제가 10만 유튜버가 되고 제 구독자가 10만 명이 되고 금양 구독자, 금양 주주님들이 10만 명이 모인다? 그러면요, 우리나라의 그 어떤 기관, 그 어떤 외국인, 정부 역시도 우리를 더 이상 무시하지 못하고 우리 개미들이 이 금양을요, 너희들 미쳤어? 어디 이걸 떨어뜨려, 이 좋은 주식을 하면서 확실하게 세력과 기관들에게 보여줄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우리 더 이상 이 기관들, 세력들, 국가에 휘둘리지 말고요. 공매도 세력들 한번 박살내보고 나라에게 우리 신경 써달라고 외쳐보고 기관들에게 장난질 못하게 외국인들에게 우리의 무서움을 한번 보여줍시다, 여러분들. 자, 진짜 여러분들 이제 더 이상 휘둘리지 맙시다, 우리. 예, 다들 함께 갑시다. 자, 문자 기다릴게요. 문자 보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셔서 구독자인 거 확인해 주시면요. 텔레그램방 바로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링크 바로 보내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이제 더 이상 누구도 우리 금양주주를 무시 못하게 뭉쳐봅시다. 똘똘 뭉쳐봅시다. 문자 기다리겠습니다. 텔레그램 채널에서 기다리겠습니다.